안녕하세요, 모로하지입니다. 오늘은 제가 어, 핸드폰을 살 기회가 있어가지고 아이폰 X를, 아, X가 아니지, 아이폰 텐을 구매를 했습니다. 원래는 그 기회가 생겨가지고 갤럭시 에스 나인 이거랑 되게 고민을 했는데 어, 결국에는 아이폰 텐을 구매를 했습니다. 그 구매한 지는 벌써 한 이 주 정도 됐고, 이게 진짜 저는 원래 아이폰 에스이 투를 사고 싶었는데 없어가지고 어쩔 수 없이 X를, 아니 텐을 구매를 했는데, 일단은 뭐 최대한 처음 구매한 것처럼 똑같이 해놨습니다. 어, 비닐 같은 거 다 뜯었는데 일단은 아이폰 텐 언박싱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. 그 아이폰은 진짜 구매를 해보시면 알겠지만은 그냥 뭔가 좀 뜯어보고 싶게 생겼어요. 좀 기분 좋게. 아무튼 여기 비닐이 이렇게 있어가지고 뜯으시면, 요즘에는 옛날에는 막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 긁어가지고 막 뜯었, 뜯었는데 요즘에는 그냥 한 번에 이렇게 들어서 탁 벗기더라고요. 발전했구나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. 아무튼 비닐을 뜯으셔가지고 딱 열면 역시 처음에 이게 딱 나오고, 이걸 들면 본체가 나오죠. 저는 스페이스 그레이로 골랐습니다. 어, 이것도 또 비닐이 있어가지고 이렇게 딱 들면 들어 올리는데, 비닐을 제가 또 다 뜯어가지고 이 주 동안 사용한 거라서 딱 구성품은 이렇게 휴대폰, 뭐 충전기, 이어폰, 말 많죠 이것도. 진짜 아이폰에서밖에 못 쓰는 이어폰이 들어있고, 거기서 이제 잭을 변환시켜주는 또 변환잭도 들어있고, 다들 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. 그리고 충전선이 들어있고 끝이에요. 심플, 심플하게 역시. 그래서 저는 이게 스페이스 그레이를 골랐는데, 저는 원래 케이스를 안 써요. 그래서 맨날 이렇게 케이스 안 쓰고 생폰을 들고 다니는데 지문이 엄청 묻더라고요. 여기에 보이실라나? 지문이 진짜 장난 아니에요. 뒤에 잘 안 보니까. 아무튼 이 주간 사용하면서 느낀 점이 지문이 너무 많이 묻는다, 나 이, 이렇게 느꼈어요. 아무튼 구성품이 이렇게 간단하게 들어있고, 여기도 뭐 맨날 들어있는 거 스티커, 간단 사용 설명서, 핀 뭐 이런 게 들어있어요. 아무튼 이거를 이제 키면은 다 저 설정도 다 해놨어요, 사실은. 그래가지고 뭐 보여드릴 게 없는데 아무튼 이렇게 또 이게 오엘이디잖아요. 그래서 블랙을 뭐 더 블랙으로 보여준다라는 뭐 그런 말이 있는데 진짜 느꼈어요. 딱 이 검은색 부분에 원래 엘시디라면은 백라이트가 뒤에서 백라이트가 계속 비추고 있어가지고 그 백라이트 빛을 가리기 위해서 어떤 뭐 장치를 해놨는데, 그래서 그래도 그 장치에서 이제 빛이 새가지고 검은 게 검게 안 보이고 조금 뭐 뭐라 그래야 되지? 빛이 새 보인다? 라고 이렇게 느껴지는데, 역시 오엘이디는 빛이 그냥 아예 꺼져 버리니까 그냥 검은색은 그냥 검은색. 그래서 그거는 정말 좋았어요. 딱 여기에 이제 이렇게 여기 이 부분은 전원이 안 들어와서 빛이 안 들어오는 거죠. 그래서 딱 이렇게 거, 검은색 배경화면을 해도 멋있게 그냥 진짜 블랙으로 딱 표현이 돼요. 이건 진짜 마음에 들었어요. 그래서 뭐 기능은 나중에 더 제가 사용해보고 간단하게 또 동영상 올릴 텐데, 오늘은 그냥 디자인적으로만 한번 봐주셨으면 좋겠어요. 여기 카툭튀. 저는 케이스를 또 안 써가지고 이거 가, 이거 한번 들어보세요. 책상에 두고선 뭐 하면은 소리가 그냥. 근데 케이스 씌우시는 거 좋아하시면은 뭐 전혀 지장이 없겠지만 저는 굉장히 불편해요. 이렇게 책상에 두고 이렇게 막 쓰는데 너무 불편했어요. 그리고 이 페이스 아이디도 딱 이렇게 제 얼굴을 비추면은, 아 지금 껐다 켜가지고 또 이러는데, 어, 풀었습니다. 페이스 아이디도 꽤 편해요. 생각보다 편했어요. 불편할 줄 알았는데 제가 불편한 점은 누워있을 때 가끔가다 인식이 안 됐거든요. 그럴 때마다 제가 비밀번호를 눌러서 인식이 안 됐을 때 비밀번호를 다시 눌러서 풀어주고, 그리고 그걸 몇 번 반복했더니 얘가 그걸 인식해가지고 아, 이제는 막 누워있어도 잘 풀리고 해요. 그거는 이제 뭐 사-, 점점 사용하면서 얘가 제 얼굴의 패턴을 익혀가겠죠? 그러면 그때부터 더 잘 될 거라고 생각해요. 지금 이 주밖에 안 돼서 뭐 여기 가-, 음량 버튼이 있고 진동 벨 소리가 있고 옆에는 전원 버튼이 있고 어, 끝이에요. 그리고 충전 단자가 있고 이어폰 단자는 없고 뭐 스페이스 그레이는 대략 이렇게, 이렇게 생겼습니다. 이 카툭튀.
여기가 윗면, 옆면. 여기 지문이 엄청 붙어요. 묻어요, 여기. 오늘은 간단하게 그냥 디자인도 보고 올린 거라서 제가 나중에 사용기는 또 따로 올리겠습니다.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세요.